검찰에서 신천지에 대한 압수수색을 전격적으로 했습니다. 저는 참 의아스럽습니다. 코로나 환자가 시작이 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이럴 때 명단 같은 걸 확보해서 우리 질병관리본부에 해줬으면 얼마나 빨리 끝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마침 제가 어느 분을 만났는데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절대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그때만 해도 무슨 종교단체에 검찰이 압수수색까지 할 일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 말이 상당히 의미심장했습니다. 자기가 임원으로 있었던 곳에서 그 신도 명단을 본 적이 있답니다. 2006년도 그 한나라당 소속 국회의원이 30명 이상이 신천지와 관련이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 한 2,000명의 명단이 많이 누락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누락된 명단이 바로 국회의원과 판검사, 또 언론인, 또 각 정부의 고위직 공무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까지는 저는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았었는데, 오늘 검찰이 신천지를 갑작스레 압수수색을 하는 것을 보니까 아, 그때 그 말이 맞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왜 검찰에서는 압수수색을 하지 않을까 굉장히 의심을 갖고 좀 촉구도 하고 했습니다마는 검찰에서는 전혀 미동도 하지 않았죠. 오늘 비로소 그 실체가 조금 밝혀지나 싶습니다. 아마 그동안에 모든 서류는 소각 내지 파쇄를 했을 것이고 많은 증거물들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물론 검찰이 신천지 압수수색을 이렇게 3개월이나 늦게 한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한만호 씨의 비망록이 밝혀지면서 한명숙 총리에 대한 관심이 집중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한만호 씨의 비망록에 집중되어 있는 국민의 시선을 어떻게 해서든지 돌려보려고 했던 것은 아닐까. 예전 같았으면 또 국민은 그쪽으로 돌아가겠죠. 그러나 이제는 아무리 검찰이나 언론에서 국민의 시선을 의도적으로 돌리려 해봐도 국민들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신천지가 뭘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이미 다 끝난 마당인데 무엇을 위해서 압수수색을 했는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왜 했을까요? 제 예감이 맞았을까요? 그렇다면 국민들은 검찰의 의도대로 시선을 전부 신천지로 돌릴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천지에 관한 문제는 이미 다 끝났습니다. 거기서 뭘 찾을까요? 정의기억연대를 압수수색한 형평성에 근거를 둔 압수수색일까요? 하여튼 뭔가 석연치 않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는 이제 한만호 씨 비망록에 귀를 기울이고 눈을 부릅뜨고 똑바로 지켜볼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의 가슴에 멍울이 졌던 아픔을 씻어내고, 특히 지금도 검찰에 대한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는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마음을 달래드려야 할 것입니다.